이번 주말에 열리는 제2회 레드로드 페스티벌 중에선 레드로드 버스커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레드로드 버스커 페스티벌은 일요일 오후 6시부터 레드로드 R1 광장에서 진행될 예정인데요. 버스킹 경연대회를 통해 숨겨진 인재를 발굴해서 다양한 공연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는 29일 레드로드 버스커 페스티벌 2024가 열립니다. 오후 6시에 레드로드 R1 광장에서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숨겨진 인재를 발견하여 다양한 공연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본선에 진출한 팀들이 버스킹 경연대회에 참가하며 심사위원회 평가와 관객 호응도 등을 기준으로 수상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대상을 수상하는 팀은 상장과 함께 총 1,000만 원의 시상금액을 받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버스커 페스티벌에 오셔서 훌륭한 공연들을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채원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